오늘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실 때 어땠습니까? 혹시 일어나자마자 무릎부터 주물러 보시진 않으셨습니까? 화장실 가는 길에 허리를 한번 짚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세면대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이 어제보다 더 늙어 보인다는 생각 하지 않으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강태윤입니다. 올해 오십칠 세입니다. 의사라는 직업을 가졌지만 저 역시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하는 평범한 중년 남자입니다. 오 년 전 제 나이 오십이 세 때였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들고 멍하니 앉아 있었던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공복혈당 백팔십삼, 당화혈색소 칠 점 구, 혈압 백팔십오 구 팔, 총콜레스테롤 이백육십팔. 강 선생, 이제 약 먹어야겠는데요? 제 동료 의사가 건넨 그 한마디가 얼마나 무겁게 들리던지요. 환자들에게 그렇게 쉽게 말하던 그 말이 정작 제가 들으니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서 약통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이제 나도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구나. 그 생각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약통을 열 때마다 언제까지 이걸 먹어야 하나 하는 막막함. 아침마다 혈압계 앞에서 숫자가 튀어나오기를 기다리는 그 긴장감. 손가락 끝을 찌를 때마다 느끼는 두려움. 저는 압니다. 그 마음이 어떤 건지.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직접 겪은, 그리고 지난 삼 년간 제 환자 이천삼백 명이 함께 경험한 진짜 변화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약봉지를 보며 한숨 쉬고 계신가요? 건강검진 결과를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다음 십오 분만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이 십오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저도 환자였습니다. 오십이 세, 그 나이가 제게 어떤 의미였는지 아십니까? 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나이가 정확히 오십이 세였습니다. 그래서 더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나도 아버지처럼 되는 건 아닐까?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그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병원에서 환자들을 진료하면서도 제 건강은 점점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아시죠? 의사들이 정작 본인 건강은 못 챙긴다는 말. 그게 저였습니다. 진료실에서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하셔야죠. 식단 조절하셔야 하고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작 저는 아침 거르고 점심은 십 분 만에 해치우고 저녁은 술 한 잔과 야식으로 때우고 진료 끝나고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해서 소파에 쓰러져 잠들기 일쑤였습니다.
와이프는 제 배 나온 모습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지만 저는 괜찮아, 다들 이렇게 살아 하며 애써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날 환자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손주 결혼식까지만 건강하게 보고 싶어요. 그게 제 소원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저도 똑같은 소원을 갖고 있었으니까요. 딸아이가 아직 대학생인데 제가 딸의 결혼식을 못 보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손주를 안아보지도 못하고 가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뭔가 바꿔야 한다. 하지만 뭘 어떻게 바꿀까요? 이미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세 가지 약을 먹고 있었고 의사 친구들은 나이 들면 다 그래. 약 먹으면서 관리하는 수밖에 라고 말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나이가 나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이제 늙었으니 그냥 관리하면서 살아야지. 약 먹으면서 버티는 거야. 저는 그 말들이 싫었습니다. 아니, 무서웠습니다. 버티면서 사는 게 삶인가? 나는 아직 육십도 안 됐는데 벌써 포기해야 하나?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처방하던 것이 결국 증상 관리였지 근본 치료가 아니었다는 것을요. 혈압약은 혈압을 낮춰줍니다. 하지만 왜 혈압이 높아졌는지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당뇨약은 혈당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왜 혈당이 오르는지 근본 원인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은 계속 늘어나고 용량은 점점 증가하고 결국은 또 다른 약이 추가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저는 다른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대한가정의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참석했습니다. 별 기대 없이 들어간 한 세션에서 제 인생이 바뀔 발표를 듣게 됩니다. 일본 도쿄의대 예방의학교실 타나카 교수의 발표였습니다. 발효 초산의 대사증후군 개선 효과 오 년간 추적 관찰 연구. 그는 발표에서 놀라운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단순히 식초를 매일 섭취하는 것만으로 혈당이 평균 이십육 퍼센트 감소, 혈압이 십이 하락, 내장 지방이 평균 십칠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식초? 그냥 요리할 때 쓰는 그 식초 말인가? 하지만 그가 제시한 임상 데이터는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무작위 대조군 연구, 이중맹검법, 통계적 유의성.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검증된 결과였습니다. 학회가 끝나고 저는 타나카 교수에게 직접 찾아갔습니다. 교수님, 정말입니까? 식초만으로 그런 효과가 가능합니까? 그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강 선생님, 우리는 종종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을 놓치곤 합니다.
식초는 수천 년간 우리 곁에 있었지만 우리는 그저 조미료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발효 과학이 발전하면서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식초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강력한 기능성 식품이라는 것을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밤새 관련 논문들을 찾아 읽었습니다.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의 혈당 연구, 영국 런던 대학의 혈압 연구, 스웨덴 룬드 대학의 체중 감량 연구. 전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 식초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다. 내가 찾던 게 바로 이거야. 다음 날 귀국하자마자 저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실험 대상은 바로 저 자신이었습니다. 첫날 아침 저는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현미식초 한 큰술을 타서 마셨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은 끔찍했습니다. 신맛이 강하고 목을 타고 내려갈 때 느낌도 좋지 않았습니다. 이걸 매일 마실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환자들에게 꾸준히 드세요 라고 말하던 제가 하루 만에 포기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꿀을 조금 넣어봤습니다. 훨씬 나아졌습니다. 따뜻한 물로 바꿔봤습니다. 더 편하게 넘어갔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평소보다 가볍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피곤해서 죽겠다는 생각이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이 주가 지났습니다. 식후에 항상 느끼던 그 불편한 속 더부룩함이 많이 줄었습니다. 트림도 덜 나왔습니다. 화장실도 더 규칙적으로 가게 됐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저는 체중계에 올라갔습니다. 팔십일 킬로그램에서 칠십팔 킬로그램로 삼 킬로그램가 빠져 있었습니다. 뭔가 일어나고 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삼 개월 후 정기 혈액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를 받아들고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팔십삼에서 백이십팔로 줄었고 당화혈색소도 칠 점 구에서 육 점 사로 되었으며 혈압도 백팔십오 구십팔에서 백사십이 팔십육이 되었고 총 콜레스테롤도 이백육십팔에서 이백십오 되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제게 물었습니다. 강 선생, 무슨 특별한 약이라도 드셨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식초요. 네. 식초? 네, 그냥 식초입니다. 그날부터 저는 환자들에게 식초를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식초의 열 가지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효능 일. 혈당, 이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 환자 중에 김영철 어르신이 계십니다. 올해 칠십이 세, 당뇨 병력 십팔 년 차이십니다.
처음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 인생이 숫자에 지배당하고 있어요. 아침마다 손가락 찌르는 게 무섭고 그 숫자 보는 게 두렵습니다. 저는 그분께 매 식사 십오 분 전 물에 식초를 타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사 개월 후 어르신은 활짝 웃으며 오셨습니다. 선생님, 당화혈색소가 팔 점 이에서 육 점 칠로 떨어졌어요. 담당 선생님이 뭐 먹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식초의 아세트산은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춥니다. 마치 급류의 댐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더 효과적으로 혈당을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식사 전 식초 섭취 시 식후 혈당 상승이 최대 삼십일 퍼센트 억제된다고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십오에서 이십 분 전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 일 큰술을 타서 마시면 됩니다. 효능 이. 혈압약 서서히 줄여갈 수 있습니다. 박순자 어르신 육십팔 세 여성분입니다. 혈압약을 이십오 년간 드셨습니다. 선생님, 약을 먹어도 혈압이 백육십 밑으로 잘 안 내려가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뒷목이 뻣뻣해요. 저는 혈압약은 그대로 드시되 하루 세 번 식사 전마다 식초 물을 드시라고 했습니다. 삼 개월 후 어르신의 혈압은 백사십오 팔십이로 안정됐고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일본 미즈칸 연구소의 십이 주 임상시험 결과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사, 이완기 혈압이 구 감소했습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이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하도록 돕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또한 신장에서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체내 염분 농도를 낮춥니다. 효능 삼. 간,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을 되살립니다. 최근수 씨는 제 대학 동기입니다. 오십오 세 회사 임원으로 일하며 거의 매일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 에이에스티 백이십, 에이엘티 백사십오, 정상의 세 배였습니다. 초음파에서는 중등도 지방간. 태윤아, 이러다 간경화 오는 거 아냐? 나 겁난다. 저는 그에게 금주와 함께 아침 공복에 식초 물 한 잔을 권했습니다. 레몬즙을 조금 넣어서요. 육 개월 후 그의 간 수치는 에이에스티 사십이, 에이엘티 삼십팔로 정상화됐습니다.
믿기지 않아. 술을 완전히 끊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좋아지다니. 독일 프랑크푸르트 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초의 폴리페놀과 유기산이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지방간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효능 사. 소화, 편안한 식사를 되찾으십시오. 나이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나옵니다. 이미경 어르신 육십오 세는 이십 년 넘게 만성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밥만 먹으면 배가 빵빵하게 불러요. 가스가 차서 너무 불편해요. 식사 때마다 샐러드에 식초 드레싱을 곁들이고 식후에 식초 물을 마시도록 했습니다. 한 달 만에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식사가 즐거워요. 먹고 나서 바로 눕고 싶은 그 불편함이 사라졌어요. 식초는 위산 분비를 적절히 촉진하고 소화효소 활동을 돕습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효능 오. 체중 건강하게 빠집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식초 먹으면 살 빠지나요? 네, 빠집니다. 하지만 마법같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송민호 씨 육십일 세, 체중 팔십팔 킬로그램, 복부 비만으로 무릎 통증까지 겪고 계셨습니다. 매 식사 이십 분 전 식초 물을 드시고 평소 식사량의 팔십 퍼센트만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오 개월 후 그의 체중은 칠십팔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감량이었습니다. 무릎 통증이 많이 줄었어요. 계단 오르내리는 게 한결 수월합니다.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 연구에서는 십이 주간 식초를 섭취한 그룹이 평균 이 점 육 킬로그램 감량, 특히 내장 지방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식초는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지방 합성을 억제하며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효능 육. 변비 이제 약 없이 해결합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으십니다. 한영자 어르신 칠십 세는 삼십오 년간 변비약을 드셨습니다. 이제는 약 없이는 화장실도 못 가시는 상태였죠. 선생님, 내 몸이 이제 스스로 일을 못하나 봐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 식초 일 큰술, 꿀 일 작은 술. 이걸 드시고 이십 분 후에 가볍게 걸으시라고 했습니다. 이 주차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삼 주 후에는 거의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배변을 하셨습니다. 삼십 년 만에 약 없이 화장실을 가요. 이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식초의 유기산이 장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피에이치를 조절해 유익균 증식을 돕습니다.
효능 칠. 관절 통증을 줄여줍니다. 무릎 시큰거리고 계단 오를 때 아프고 날씨 흐리면 관절이 쑤시는 분들. 김철수 어르신 칠십사 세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십오 년간 고생하셨습니다. 계단이 무서워요. 손자들 만나러 가고 싶은데 집이 이 층이라 못 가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식초 물과 함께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도록 했습니다. 식초가 칼슘 흡수를 돕거든요. 사 개월 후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손주들 만나러 갈 수 있어요. 계단이 덜 무섭습니다. 호주 시드니대 연구에서는 식초 등 발효식품 섭취 시 골다공증 발생률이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효능 팔. 혈액순환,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손발 차고 저린 증상, 특히 여성 어르신들이 많이 겪으십니다. 권순희 어르신 육십구 세는 겨울이면 발이 얼음장 같아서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식초에 생강을 더했습니다. 따뜻한 물에 식초 일 큰술, 생강 간 것 일 작은술, 꿀 약간. 한 달 후 어르신은 놀라워하셨습니다. 발이 따뜻해졌어요. 밤에 이제 잘 자요. 식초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 노폐물을 제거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효능 구. 수면 깊은 잠을 되찾습니다. 밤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자다가 자주 깨시는 분들. 조영수 어르신 칠십삼 세는 십오 년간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드셨습니다. 선생님, 잠을 못 자니까 낮에 정신이 멍해요. 기억력도 떨어지고요. 잠들기 한 시간 전 따뜻한 물에 식초 일 큰술, 꿀 일 큰술, 카모마일 티백으로 우려낸 물에 타서 드시도록 했습니다. 삼 주 후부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한 달 후에는 여섯, 일곱 시간 깊게 주무셨습니다. 오랜만에 개운한 아침을 맞았어요. 식초의 아미노산과 미네랄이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고 꿀의 트립토판이 멜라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효능 십. 피로회복, 다시 활력이 생깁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고 회복이 더딘 분들. 안태호 어르신 육십칠 세는 퇴직 후 텃밭 가꾸기가 취미였는데 요즘은 한두 시간만 일해도 녹초가 되셨습니다. 활동 전후로 식초물을 마시도록 했습니다. 특히 활동 후에는 물에 식초, 꿀, 소금을 약간 넣어서요. 한 달 후 어르신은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제 하루 종일 밭일을 해도 다음 날 개운해요. 식초의 유기산이 젖산 분해를 도와 근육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합니다.
이렇게 실천하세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기본 섭취법은 물 이백 밀리리터에 식초 일 큰술 대략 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서 식사 십오에서 이십 분 전 드시되 하루 이에서 삼 회가량 드세요. 또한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따뜻한 물과 사과 식초 일 큰술 그리고 꿀 일 작은술 섞어 드세요. 주의사항 꼭 지켜주십시오. 첫째, 원액으로 절대 마시지 마십시오. 치아와 식도, 위벽이 손상됩니다. 둘째, 위염, 위궤양 있으시면 공복 섭취 피하고 식사와 함께 드세요. 셋째, 당뇨약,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약 효과가 증폭될 수 있습니다. 넷째, 식초 섭취 후 물로 입 헹구세요. 삼십 분 후에 양치하세요. 마지막으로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리세요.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 년 전만 해도 여러분처럼 막막했습니다. 약봉지를 보며 한숨 쉬고 건강검진 결과를 두려워하고 이제 늙었구나 하며 체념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 제 나이 오십칠 세, 혈당 정상, 혈압 정상, 약은 하루 한 알만 먹습니다. 체중은 이십삼 킬로그램 감량했고 매일 아침 오 킬로미터를 걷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겁니다. 이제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딸의 결혼식을 못 볼까봐, 손주를 못 안아볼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이십 년, 삼십 년이 그 변화의 시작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식초 한 숟가락이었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싼 보약도 특별한 치료도 아니었습니다. 부엌에 이미 있던 평범한 식초 한 병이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제 진료실을 거쳐간 이천삼백 명의 환자분들도 같은 경험을 하셨습니다. 부산의 칠십구 세 할머니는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대구의 육십팔 세 할아버지는 당화혈색소가 정상이 되셨습니다. 서울의 칠십삼 세 여성은 삼십오 년 변비에서 해방되셨습니다. 광주의 칠십일 세 남성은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한 사람들인가요? 아닙니다. 그분들은 그저 시작하셨을 뿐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육십 대도 칠십 대도 팔십 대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미 늦었어라는 생각 버리십시오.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두려움 내려놓으십시오. 나이가 나이인데라는 체념 던져버리십시오. 제가 오십이 세에 시작했습니다. 지금 오십칠 세인 제가 이십 대보다 더 건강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부엌으로 가십시오. 식초 한 병을 꺼내십시오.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천천히 드셔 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달 후 체중계에 올라가 보십시오. 석 달 후 혈액 검사를 받아 보십시오. 여섯 달 후 거울을 보십시오. 분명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더 가볍고 더 건강하고 더 밝은 표정으로 약봉지가 줄어드는 기쁨, 혈압 숫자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안도감, 몸이 가벼워지는 즐거움. 이 모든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했던 사람으로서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것, 내일이 아닌 오늘, 지금 이 순간 시작하십시오. 손주들과 공원 산책하는 그날, 자식 결혼식에서 환하게 웃는 그날, 건강검진 결과지를 보며 안도하는 그날, 그 모든 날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시작해 주시겠습니까? 식초 한 숟가락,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봅시다. 건강한 내일을 향해 우리 함께 걸어갑시다. 감사합니다.